최사랑 허경영 부인 사실혼 이유. 충격 밝혀 허경영. 최사랑 허경영 일단 열애설이 뭐가 중요하다고 오늘 같이 중요한 날에 실검 1위라니 진정 짜증나는 세상이다. 북한 김정은과 트럼프가 정상회담을 갖기로 하는 한반도에 영구적인 평화가 찾아올지도 모르는 역사적인 날에 말이다. 더군다나 스스로 목숨을 끊은 조민기보다도 최사랑 허경영 열애 폭로가 더 핫하다는 것도 너무 웃긴 상황이 아닐까 싶다. 그렇다면 현재 실검 1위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진문미 최사랑 허경영 사실혼 관계 폭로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3월 9일 오후 3시 서울 명동 르와지르 호텔 3층에서 한 여자가 나타났다. 이 여인은 자신이 허경영과 사실혼 관계에 있었다고 폭로했다. 특히 허경영과 열애는 진실이라고 주장한 가수 최사랑은 기자회견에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다. 허경영과는 2015년부터 만났다. 나와 헤어졌다고 하는데 늘 나는 메시아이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있으면 안 된다고 말했다. 이 말은 즉 허경영이 자신과의 관계를 부인한 이유가 이 때문이라는 것이다. 특히 최사랑은 오랜 사실혼 관계였다는 이야기도 털어놨다. 한국에서 의지할 곳이 없을 때 허경영 씨가 보여준 따뜻함과 자상함에 마음이 열렸다. 내게 나중에 결혼하자. 내 곁에 있으면 영부인이 될 거다고 말했다. 그런데 왜 젊은 여자분이 허경영 부인 자리가 뭐가 좋다고 그리 되고파서 나이든 할아버지와 사실혼을 그토록 주장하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 알다시피 가수 최사랑은 1976년 생으로 1950년생 허경영과 나이 차이가 무려 26살이기 때문이다. 그야말로 아빠와 딸인 셈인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두 사람의 사랑 타령에 국가적 대사마저 관심에서 밀렸다는 사실이 허망스러울 뿐이다.
한편 허경영 최사랑 3년째 열애설이 터진 후 허경영 측은 강하게 부인했다. 특히 열애설을 강하게 부인한 허경영 측은 열애설은 가수 최사랑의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치부할 정도였다. 그러면서 허경영은 잠시 돌봐준 사이였을 뿐이라고 주장했다. 허경영의 소속사 본좌 엔터테인먼트 측도 언론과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다. 최사랑의 기자회견에 대해 오늘 접했다. 허경영 본인의 확인을 거친 후 공식 입장을 발표하겠다. 최사랑과의 연인적 관계든 비즈니스적 관계든 모든 관계는 지난 1월 열애설이 나기 이전에 정리됐다. 사실혼 같은 개인적인 내용은 허경영 본인에게 확인이 필요하다. 가수 최사랑과 허경영이 사실혼 관계가 알려졌습니다. 트로트 가수 최사랑이 열애설이 불거진 허경영과 사실혼 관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사랑은 9일 오후 3시 서울 명동의 한 호텔에서 열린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앞서 최사랑 측은 기자회견을 통해 자신에 대한 억측과 불명예스러운 루머에 대해 밝히겠다고 기자회견의 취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장에 등장한 최사랑은 나는 미국에서 건너와 우연히 허경영과 만났다. 그리고 우연히 계속되어 운명이 되어 연인이 됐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열애설이 불거지지 끄는 것 내가 마치 허경영을 이용한 것처럼 부인을 했다. 한 사람이자 한 명의 여자로서 진실을 밝히고자 한다면서 허경영과 같이 살며 사실혼 관계였다. 허경영은 나에게 영부인 자리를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최사랑은 2015년 중순 발표한 노래 부자 되세요를 통해 허경영과 만났습니다. 허경영이 해당 노래를 작사하며 인연을 맺었고 연인으로 발전했습니다. 이후 지난 1월 열애설이 불거진 후 허경영 측은 열애설을 부인했고 이에 최사랑이 허경영을 이용한 노이즈 마케팅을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허경영은 최사랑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
하지만 최사랑 입장도 호락호락하지는 않다. 최사랑 열애설과 관련해 마치 내가 허경영을 이용한 사람으로 비춰져 이에 대한 진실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다. 허경영 측 지지자들에게 사실이 아닌 열애를 통하여 이익을 노린다는 모욕적인 언사와 위협을 받는 등 많은 상처와 명예훼손을 입었다. 그런데 왜 언론은 이런 말도 안 되는 러브스토리에 귀를 기울이고 심지어 기자회견장까지 나가서 보도한 걸까? 정말 요지경 세상이 따로 없다는 생각이 든다. 내게 나중에 결혼하자. 내 곁에 있으면 영부인이 될 거다고 말했다. 그런데 왜 젊은 여자분이 허경영 부인 자리가 뭐가 좋다고 그리 되고파서 나이든 할아버지와 사실혼을 그토록 주장하는지 그 이유를 모르겠다. 알다시피 가수 최사랑은 1976년 생으로 1950년생 허경영과 나이 차이가 무려 26살이기 때문이다. 그야말로 아빠와 딸인 셈인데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두 사람의 사랑 타령에 국가적 대사마저 관심에서 밀렸다는 사실이 허망스러울 뿐이다. 한편 허경영 최사랑 3년째 열애설이 터진 후 허경영 측은 강하게 부인했다. 특히 열애설을 강하게 부인한 허경영 측은 열애설은 가수 최사랑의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치부할 정도였다. 그러면서 허경영은 잠시 돌봐준 사이였을 뿐이라고 주장했다. 허경영의 소속사 본좌 엔터테인먼트 측도 언론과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다. 최사랑의 기자회견에 대해 오늘 접했다. 허경영 본인의 확인을 거친 후 공식 입장을 발표하겠다. 최사랑과의 연인적 관계든 비즈니스적 관계든 모든 관계는 지난 1월 열애설이 나기 이전에 정리됐다. 사실혼 같은 개인적인 내용은 허경영 본인에게 확인이 필요하다. 가수 최사랑과 허경영이 사실혼 관계가 알려졌습니다.
트로트 가수 최사랑이 열애설이 불거진 허경영과 사실혼 관계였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사랑은 9일 오후 3시 서울 명동의 한 호텔에서 열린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앞서 최사랑 측은 기자회견을 통해 자신에 대한 억측과 불명예스러운 루머에 대해 밝히겠다고 기자회견의 취지를 밝힌 바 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장에 등장한 최사랑은 나는 미국에서 건너와 우연히 허경영과 만났다. 그리고 우연히 계속되어 운명이 되어 연인이 됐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열애설이 불거지지 그는 곧 내가 마치 허경영을 이용한 것처럼 부인을 했다. 한 사람이자 한 명의 여자로서 진실을 밝히고자 한다면서 허경영과 같이 살며 사실혼 관계였다. 허경영은 나에게 영부인 자리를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최사랑 허경영 부인 사실혼 이유. 충격 밝혀 허경영. 최사랑 허경영 일단 열애설이 뭐가 중요하다고 오늘 같이 중요한 날에 실검 1위라니 진정 짜증 나는 세상이다. 북한 김정은과 트럼프가 정상회담을 갖기로 하는 한반도에 영구적인 평화가 찾아올지도 모르는 역사적인 날의 말이다. 더군다나 스스로 목숨을 끊은 조민기보다도 최사랑 허경영 열애 폭로가 더 핫하다는 것도 너무 웃긴 상황이 아닐까 싶다. 그렇다면 현재 실검 1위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못미 최사랑 허경영 사실혼 관계 폭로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자. 3월 9일 오후 3시 서울 명동 르와지르 호텔 3층에서 한 여자가 나타났다. 이 여인은 자신이 허경영과 사실혼 관계에 있었다고 폭로했다. 특히 허경영과 열애는 진실이라고 주장한 가수 최사랑은 기자회견에서 다음과 같이 주장했다. 허경영과는 2015년부터 만났다.
나와 헤어졌다고 하는데 늘 나는 메시아이기 때문에 여자친구가 있으면 안 된다고 말했다. 이 말은 즉 허경영이 자신과의 관계를 부인한 이유가 이 때문이라는 것이다. 특히 최사랑은 오랜 사실혼 관계였다는 이야기도 털어놨다. 한국에서 의지할 곳이 없을 때 허경영 씨가 보여준 따뜻함과 자상함에 마음이 열렸다.